안녕하세요. 티제이 스트렝스 이태조입니다. 그동안 잘 지내고 계셨어요? 정말 오랜만에 이렇게 영상을 올리는 것 같아요. 여러분도 아시겠지만 최근 제 유튜브 구독자분들이 10,000명이 넘었어요. 원래 영상을 하나 따로 만들어서 여러분께 감사 말씀 드리고 싶었는데요. 최근에 제가 조금 큰 프로젝트 하나를 끝냈고 이번에 조금 심도 있는 주제로 영상을 하나 준비하고 있어요. 그래서 영상을 따로 제작할 만한 여유가 없었다고 이렇게 변명을 해봅니다. <laughs> 그래도 다음 영상은 조금 유익한 영상이 될 테니까요. 조금만 기다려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그리고 사실 저는 그렇게 영상을 많이 올리는 편은 아니에요. 영양가 없는 영상이면 그냥 만들지 말자라는 생각을 갖고 있기 때문에 이해해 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그리고 한마디 말씀드리고 싶은 게 있는데 최근 제 채널을 좋아해 주시는 분들이 많이 생긴 만큼 저를 별로 안 좋아하시는 분들도 많이 생겼어요. 특히 제 자세에 관해서 지적들을 많이 해주시더라고요. 사실 저도 알고 있어요. 저는 스트렝스 훈련을 시작한 지 2년이 조금 넘었고요. 이 말은 제가 프리 스쿼트랑 데드리프트를 시작한 지 고작 2년밖에 안 됐다는 말이에요. 그 전에는 스쿼트랑 데드리프트를 해본 적이 없어요. <laughs> 거기에 더해서 제가 운동 유튜브 채널을 운영하는 입장에서 조금 웃기지만 저는 제 인생에서 축구나 농구를 10분 이상 뛰어본 적이 없어요. 심지어는 군대에서조차 축구를 한 경기 다 뛰어본 경험이 없으니까요. 저는 운동을 정말 싫어하는 사람이었어요. 그래서 그런지 모르겠는데 아직도 제 몸을 잘 사용하지 못하는 것 같아요. 자세를 이렇게 잡아야지, 저렇게 잡아야지 하면서도 제 몸뚱이가 <laughs> 아직 잘 못 따라가는 것 같고요. 저도 잘 알고 있고 계속 고치려고 노력하고 있어요. 그리고 스쿼트나 데드리프트에 관한 영상도 만들어 달라는 분들이 좀 계시는데요. 제가 제대로 된 자세가 나오기 전까지는 영상을 만들 생각이 없어요. 아마 제 자세를 지적해 주시는 분들은 제 영상을 다른 시청자들이 보고 잘못된 자세를 따라할까봐 걱정하는 마음에 그렇게 댓글을 남겨주시는 것 같은데요. 저도 반성하고 있고요. 앞으로 더 좋은 모습으로 찾아뵙도록 노력할 거고요. 자, 그러면 지금 보고 계신 영상에 관해서 조금 이야기해 볼게요. 이 영상은 오늘 일 마치고 집에 돌아와서 훈련했던 영상이에요. 저는 저번 주에 제 마지막 훈련 세션을 마무리했고요. 지금은 다음 훈련을 어떻게 구성할까 고민하고 있는 중이에요. 지난 훈련 세션에서 제 스쿼트 데이 프라임 운동을 로우 바로 진행했었기 때문에 다음 훈련은 스쿼트 데이 프라임 운동을 하이 바로 바꿔서 진행할 생각이에요. 그래서 지금 하이 바로 전환하기 전에 테크닉 연습을 조금 하고 있고요. 앞으로 일주일간은 낮은 강도로 여러 변형 운동들을 시행해 보면서 제 새로운 루틴을 구성할 예정이에요.
그리고 오늘 테크닉 연습 초반부엔 퍼즈를 사용해서 조금 깊게 앉으려고 노력했고요. 지금 보고 계신 훈련 후반부엔 신장반사 사용에 조금 더 신경 써서 운동했어요. 혹시 자세 지적해 주실 부분이나 저한테 하고 싶으신 말씀 있으시면 댓글로 남겨주시면 도움될 것 같고요. 자, 그럼 영상 시청해 주셔서 감사하고요. 앞으로도 더 좋은 영상, 더 알찬 정보들로 찾아뵙도록 노력하겠습니다. 항상 응원해 주셔서 감사하고요. 저는 그럼 여기서 마무리 인사하도록 할게요. 아시죠 여러분? 항상 잘 먹고 잘 쉬고 열심히 들자고요. 지금까지 티제이 스트렝스 이태조였습니다.